말씀을 순종했더니 생명이 복으로 내게 막 와지는 게 보여져야 된다고요. 그럼 돈벌이가 잘 되는데 해요, 안 해요? 왜? 돈벌이라 이게, 이게 뭔 얘기야? 돈 제일 좋아하잖아요. 근데 돈이 물질이 예, 우리 육체의 생명이야. 근데 우리 영혼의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있는 영적인 생명이 우리에게 와져야 된단 말이에요. 그게 보여져야 돼요. 그 다음에 그래도 할 수가 없어. 근데 말씀의 하나님을 통해서 생명이 오는 길이 보여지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단 말이에요. 권능을 주셔요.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가서 보면 권능을 주시는 그 능력이 입혀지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산상수훈에 있는 말씀을 내 삶 속에 완전히 다 적용할 수 있어요. 음. 그 삶을 이룰 수 있다. 이거 내가 하는 거예요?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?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. 하나님의 은혜가 입혀지고 말씀의 하나님과 성령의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. 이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의미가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둘째 아들 비유를 통해 가지고 묵상하면서요. 예. 그냥 지식, 머리 지식으로 알아서 안 돼. 이게요. 그 묵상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과의 진짜 끈끈한 대화가 이루어져야 돼. 예. 하나님과의 대화가 이루어져야 돼. 예. 그 요한일서 일 장에 보면은 에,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너희는 이 말씀을 에, 들은 바요 본 바요 손으로 만진 바라 그랬잖아. 그죠? 예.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은 바요 본 바요 손으로 만진 바가 돼야 돼. 예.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. 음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요. 바늘길을 통과하십시다. 예. 옆에 보시면 바늘길을 통과하십시다. 예. 바늘길 빠져나가는 법을 이제 아셨죠? 예. 빠져나가면 <laughs> 그 안에 들어가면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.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시고 또 귀한 예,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신 감사합니다. 이제 말씀의 하나님, 성령의 하나님 주관하셔서 이제 산상수훈에 있는 말씀, 그 바늘길을 빠져나갈 수 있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